제가 준비해온 또 레슨 시간입니다.
네.
저는 항상 아주 평범한 거는 준비를 안, 해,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시죠?
네.
<laughs> 예, 모르는 거를 해드려야지 또 조금 이렇게 만족감이 있는 것 같아요.
항상 모르는 걸 준비해 오시더라고요. 네. 네.
오늘 주제는 코너에 근접해 있는 공을 걸어치기를 하는데, 어, 뭐 쉬운 공일 수도 있고 어려운 공일 수도 있어요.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없는 공이죠.
없는 공이다. 야, 이거는 뭐, <clears throat> 아, 이건 없는 공이다.
<laughs> 있나? <laughs> 짧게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 짧게 나올 거 같아요. 이거 그냥 치면 짧게 나올 것 같아요. 자, 득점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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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얇게 맞아야 되잖아요.
엄청 얇게 맞아야 되죠.
어, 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한번 쳐볼게요. 자, 조금 난이도가 좀 낮아요. 맞죠? 하, 근데 제가 이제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살짝 두껍네요. 네.
왜 회전 원팁으로 쳤어요?
그 회전이 없으면 아예 엄한 대로 갈까 봐요.
그러면 여기서 절 믿고 한번 해보, 해보는 거예요.
네.
여기서 회전을 <clears throat> 최대 맥시멈을 주고 한번 쳐보세요. 짧을 것 같죠?
네.
회전, 여기서 회전 살았으니까 여기서 회전 살고 여기서 회전 오니까 짧을 것 같다.
네.
보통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어, 스피드는 어느 정도로 쳐요?
그냥 평범한 스피드로. 자, 그러면 조금 약하게 쳐도 되고요.
네.
회전력을 최대한 살려서 한번 쳐볼게요. 좀 얇게 맞춘다 생각하고. 야, 그랬더니 얘가 나오네요.
어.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도대체? 이제 설명을 할게요. 여기서 이 공을 걸어친다라고 생각했을 때 회전을 안 주면 어떻게 돼요?
네.
회전을 안 주면 이렇게 해서 정말 얇게 맞춰야 되죠.
네.
얇게 맞았을 때 어떻게 돼요? 너무 얇게 맞으면 길어져 버리고 두껍게 맞으면 짧아져 버리죠.
네. 네.
자연 회전을 먹어버려요. 우리가 회전을 안 주면 이렇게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입사각이. 우리가 여기서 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네.
근데 만약에 공을 자, 여기서 친다 생각하면 저 코너 도는 각이 보이죠?
네.
여기서 친다 생각하면 코너 도는 각이 엄청 어렵죠?
네.
이렇게 치면. 근데 여기서 치면 코너를 쉽게 돌릴 수 있어요. 맞죠?
네.
회전력을 살리면, 느리게 치면 여기서 회전력에 의해서 눕죠.
네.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회전력을 최대한 살려서, 자, 우리가 여기를 맞추는 게 아니고 회전력을 최대한 살리면 여기를 맞춰도 얘는 맞는 거예요.
네. 앞에. 네.
맞죠? 느리게 쳤을 때. 자, 해보세요. 자, 더 얇게 맞추세요. 지금 두꺼웠어요. 맞죠? 회전력 더 살렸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치면 이제 맞아 들어가죠.
어, 거의 한 십 포인트를 쳐야 돼요.
네, 그렇게 되, 그렇게 되죠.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공을 해결을 할 거예요.
네.
자, 여기서 우선 회전력 최대한 살려서 얘를 절반 두께로 맞추는 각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냥 한번 쳐보세요. 회전력 최대한 살리세요. 조금 더 스피드 있게. 바로 이거예요.
아, 아, 이렇게 치는 거구나.
자, 자, 방금, 방금 완성했어요.
<laughs> 네. 아, 이 두께를 바로 찾았어요.
예, 자, 이제 다시 이제 재현성 있게 다시 가는 거예요.
어, 오, 어, 살짝 두껍게 맞았는데.
나이스.
네.
이렇게 치니까 어떻게 돼요? 없는 공이었죠.
네.
없는 공인데 지금 쳤죠.
네.
이 회전력을 최대한 살리는 느낌이 없었으면 이 공을 칠 수가 없죠.
찾았어요. 네.
그런 상태에서 똑같은 공이에요. 기존에 있는 상식으로는 안 나오죠, 공이.
네. 오,
자, 정말 안 맞을 것 같은데 쟀더니 이 공이 맞아 들어갔어요. 자, 이 공 또 해결했어요. 못 쳤던 공이죠.
네.
앞으로 이제 칠 수 있는 공이 되겠죠.
네.
회전력을 최대한 맥시멈으로 살려서 친다는 것 자체가 내 입사각을 바꿔놓는 거예요.
음,
입사각을 바꿔놓기 때문에 이때까지 내가 쳤던 공의 틀을 벗어나서 더 넓게, 내가 칠 수 있는 범위를 더 넓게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음,
못 치는 공을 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맥시멈 회전력이에요. 이제 뭐 시합에 나왔을 때 이런 공은 풀 수 없는 공이었는데 풀 수 있는 확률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만큼 강해지는 거예요.
네.
연습해서 본인 거 만들 수 있잖아요. 맞죠?
네.
예. 그렇게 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